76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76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를 고민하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를 고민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76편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이렇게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은 전쟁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승리의 찬양, 승전가입니다. 지난 시편 75편에서 주의 이름이 가깝다, 시편 75편 1절에 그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했는데요. 시편 76편에서는 똑같은 의미에서 하나님이 유다에게 알림바 되셨고 그 이름이 이스라엘에게 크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쟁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승전가이죠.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유다에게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이런 하나님은 이스라엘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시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죠? 우리가 어떻게 느끼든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상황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결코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도 못 볼 뿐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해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우리와 함께하심이 결코 그저 그런 사건이 아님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화살과 방패, 칼과 전쟁을 깨뜨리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3절 말씀에 보니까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당시의 세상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는 많은 나라를 침략하였고 그 약탈물로 약탈의 산을 쌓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그들이 쌓은 그 산 위에 좌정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의 모든 권세는 모두 잠잠해질 것이며 병거와 말도 그 소리를 낼 수 없도록 무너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 그 누구도 또 그 무엇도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살아남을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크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길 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설 수 있겠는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판결하실 때에 온 세상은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하신 우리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무서운 심판 중에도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9절 말씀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저 화내지 않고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성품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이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갚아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입니다. 이것이 때로는 손해보고 바보처럼 여겨지는 상황이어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온유하고 겸손한 삶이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 온유함과 겸손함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여정이 바로 그러했잖아요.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은 이런 온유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요. 선하신 하나님께 드린 모든 서원까지도 낱낱이 갚아 하나님께 즐거운 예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11절에 고백합니다. 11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 우리가 경외하고 두려워해야 될 유일한 분이 계신다면 그분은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 위에 계시고요. 세상에서 권력을 가진 왕들에게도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권력과 이 세상의 왕들을 두려워하지만 정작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권력을 가진 왕들에게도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이 되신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선하신 아버지가 되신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가요? 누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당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우리를 대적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두렵고 모든 이들에게 경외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 모든 인생은 신자나 불신자나 모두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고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 높고 낮아짐, 성공과 실패가 모두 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성공은 안간힘을 써서 사람과 경쟁하고 또 우리의 스펙을 쌓고 다른 사람들을 꺾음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의 성공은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일에 온유함으로 최선을 다하되 우쭐댐이나 좌절함 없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감사하는 삶을 통하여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삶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잖아요. 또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이를 때에 온유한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기의 권리와 소유권을 주장하는 자세로 살지 말고 청지기로서 섬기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비록 이 세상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고 녹록치 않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갚을 것이 많은 자, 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란스럽고 분주한 그 삶에 매몰되어서 정말 중요한 것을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설 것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를 날마다 질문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답을 얻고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저희 인생을 결정하는 것처럼 살지 않고 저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함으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하여 섬김과 나눔으로 주의 자비하심과 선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어떠함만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을 날마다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삶의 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를 고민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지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